진실한 자의 3대 고백. 시편 19편 12절에서 14절 말씀. 진실한 자의 3대 고백. 요새 많은 사람들이 이중적인 기준을 가지고 살면서 언행이 일치하지 않고 내적인 마음과 외적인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 성도들도 그렇다. 교회 안에서는 할렐루야가 충만한데 교회 밖에서는 짜증이 충만한 경우가 많다. 내적인 모습과 외적인 모습이 같은 진실한 신앙 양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그대로 옮기는 진실한 번역자가 되라. 선한 영향력을 미치며 살려면 언행이 일치하는 진실한 삶이 필요하다. 말은 삶과 생각이 표현된 것이다. 말을 들어보면 그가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다. 특히 진실하게 살려고 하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말씀대로 살려는 자세다. 본문에 나오는 다윗의 고백 기도를 보면 진실한 삶을 살려는 자에게 생기는 세 가지 고백을 발견하게 된다. 그것이 무엇인가? 1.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해달라는 고백. 흔히 쓰는 죄와 허물이란 표현에서 죄는 알고 짓는 죄를 뜻하고 허물은 모르고 짓는 죄를 뜻한다. 다윗은 본문 전까지 율법을 사모하고 지켜야 할 소중한 것이라고 노래하다가 갑자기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입니까? 라고 말했다. 그것은 율법을 통해 자기 허물을 조금이라도 더 깨닫게 된다는 암시다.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허물을 볼 줄 아는 눈을 가지는 것이다. 눈은 마음의 창이다. 마음이 흔들리면 눈빛도 흔들리고 마음이 맑아지면 눈빛도 맑아진다. 요새 외모도 경쟁력이라는 말이 있지만 진짜 경쟁력의 원천은 마음이다.
외면을 보는 눈보다 내면을 보는 눈이 더 중요하다. 특히 자기 내면을 잘 성찰할 줄 알아야 한다. 자기를 볼 줄 아는 성찰의 능력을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내면의 성찰을 위해 혼자 있는 시간을 많이 가져야 한다. 타인과 접촉하는 시간이 많으면 자기를 살피는 능력이 떨어진다. 자기를 정직하게 살필 줄 아는 용기가 있어야 남의 허물을 덮어줄 줄 아는 용서의 능력과 가능성도 커진다. 더 나아가 내면의 성찰 능력을 키우려면 무엇보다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한다. 사람은 율법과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할수록 자기 허물을 조금이라도 더 깨닫게 된다. 말씀을 앞세워 비고의적인 허물을 줄일수록 그만큼 더 복된 존재가 된다. 하나님은 우리의 장점과 단점을 우리보다 더 많이 아신다. 사람은 자기가 옳다고 믿는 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옳지 않은 것일 때가 많다. 그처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부족해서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행할 때가 많기에 다윗은 겸손하게 자기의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고백한 것이다. 그런 고백을 하는 진실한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도 넘치게 된다. 2. 고의로 죄를 짓지 않게 해달라는 고백. 무의식적인 죄인 허물보다 고의로 짓는 범죄가 더 큰 죄다. 그런 사실을 인식하고 다윗은 고의로 죄를 짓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했다. 아담의 죄로 인해 근원적으로 가지게 된 원죄와는 달리 살면서 짓는 죄를 자범죄라고 한다. 자범죄 중에서도 가장 나쁜 죄는 고의로 짓는 죄다. 무의식적이고 충동적으로 행한 죄보다 죄인 줄 분명히 알면서도 고의적으로 범한 죄는 죄로 인한 결과는 같아도 그 죄질은 더 나쁜 것이다.
고의로 짓는 죄가 나쁜 이유는 양심을 저버리는 죄이기 때문이다. 율법을 잘 몰라도 때로는 자기 양심이 죄로 인식할 때도 있다. 그때 내적인 하나님의 음성인 양심이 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각성시킬 때 그 양심의 소리를 거부하고 죄를 짓는 것도 고의로 범한 죄가 된다. 또한 사전에 어떤 죄에 대해 경고를 받거나 주위의 선한 충고를 받고도 그 죄를 짓는다면 그것도 고의로 죄를 범한 셈이 된다. 그래서 성도는 늘 내적인 음성인 양심의 소리와 지혜자의 충고를 겸허하게 들을 줄 알아야 한다. 고의적인 범죄는 대개 반복해서 범한다. 성경 계명들을 어기고 고의로 죄를 짓다 보면 계명을 더욱 가볍게 여기게 되면서 죄도 쉽게 반복해서 짓게 된다. 나중에는 그 죄와 짝해서 죄를 즐기게 되고 점점 죄의식도 없이 죄를 짓다가 자멸한다. 죄는 한번 범하면 그 후로는 점차 인간을 노예화하는 특성이 있다. 특히 고의로 짓는 죄는 더욱 그렇다. 그래서 다윗은 고의로 죄를 짓지 않고 죄가 자신을 다스리지 말게 해달라고 기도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고의로 죄를 짓고 점차 죄의식이 약해질 수 있기에 늘 다음과 같이 기도하라. 하나님, 고의로 죄를 짓지 않게 하시고 그 죄가 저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죄는 다 나쁜 것이지만 고의로 짓는 죄는 하나님을 더욱 실망시키는 나쁜 죄다. 그러므로 고의적인 죄에 의해 속박되는 강도가 점차 커지다가 마침내 돌이키기 힘든 상황이 되지 않도록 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를 해야 한다. 3. 말과 묵상이 연락되게 해달라는 고백.
다윗은 하나님 앞에 고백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이 반석이고 구속자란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먼저 자신의 입에서 나오는 말과 마음의 묵상이 받아들여지기를 원했다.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은 한마디로 말하면 기도를 뜻한다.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말과 생각을 하라. 즉, 기도하는 것, 말하는 것, 생각하는 것이 다 하나님께 드려질 만한 합당한 것이 되게 하라. 기도와 말과 생각은 따로 분리된 것이 아니다. 생각한 것이 말과 기도로 나오는 것이다. 다윗은 기도할 때도 무조건 무엇을 달라고 하거나 어떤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하기보다 자신의 전 존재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한 모습이 되기를 원했고 또한 자신의 믿음과 기도와 말과 생각이 바르게 되기를 원했다. 기도를 통해 현안 문제의 해결을 원하기 전에 진실하게 되기를 원했기에 다윗은 복된 존재가 될 수 있었다. 하나님 앞에서 말과 생각과 기도와 찬송과 고백이 정결하고 순전하고 신중하게 드려질 때 그 말과 생각과 기도와 찬송과 고백에는 놀라운 파워가 생긴다. 한국 초대교회 때 한 외국인 선교사가 이렇게 말했다. 한국 교인들은 단체로 거짓말을 잘합니다. 찬송할 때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말로만 가고 말로만 드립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얘기인가. 요새 많은 성도들이 말만 바치고 행동은 바치지 않을 때가 많다. 주님을 위해 생명을 바치겠다고 호언하기 전에 맡겨진 작은 일 하나라도 충실히 이행하려고 하라. 독일에 있는 한 교회의 낡은 돌판에 이런 시구가 쓰여 있다.
너희는 나를 주라 하면서도 따르지 않고 빛이라 하면서도 우러러 보지 않고 길이라 하면서도 걷지 않고 생명이라 하면서도 의지하지 않고 지혜라 하면서도 사랑하지 않고 부하다 하면서도 구하지 않고 어질다 하면서도 오지 않고 존귀하다 하면서도 섬기지 않고 강하다 하면서도 존경하지 않고 의롭다 하면서도 두려워하느니 그런즉 너희를 꾸짖어도 나를 탓하지 말라. 바른 믿음은 바른 삶을 통해 잘 증명된다. 더 나아가 신행일치의 삶은 신언행일치의 삶으로 확대되어야 한다. 성도는 언행이 일치된 진실한 모습을 통해 주님을 나타내는 주님의 증거물이면서 동시에 주님의 증거자가 되어야 한다. 말은 있지만 실천이 없는 삶은 부끄러운 삶이다. 언행이 일치된 진실한 삶을 보여줄 때 그가 믿는 예수님은 더욱 아름다운 모습으로 널리 전파될 것이다.